자, 우리 지난주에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기억나요? 우리 기억나는 친구 한번 채팅 한번 해볼까요? 채팅으로 한번. 지난주에 어떤 얘기가 있었는지, 어떤 이야기를 우리가 나눴는지. 아, 이게 delay가 있어가지고 채팅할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리긴 합니다. 조금 기다려 봅시다. 어, 지난주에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했었는지, 음, 우리 근원이, 유빈이, 루빈이, 지원이는 옆에서 우리 아빠가 좀 대신 채팅을 쳐주시면 좋겠는데, 어, 한번 해보시죠. 아, <laughs> 생각이 안 나? <laughs> 생각이 안 나는 건가? 나는 건가? 어. 자, 음, 우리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롯 보낸 천사가 소돔성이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걸 얘기했었죠. 그 이야기를 들은 롯은 자기 사위들, 그러니까 자기 딸하고 결혼할 사위들에게 경고를 했지만 사위들은 그 경고를 다 무시했죠. 무시하고 소돔성에 사는 사람들은 롯의 경고를 다 무시하고 오히려 롯에 대해서 더, 어, 뭐라고 해야 될까? 롯을 죽이려고 하고 롯에게 찾아온 천사들을 해치려고 그렇게 했었죠. 과연 어떻게 됐을까? 그래서 롯은 천사들의 경고를 듣고 자기 가족만이라도 탈출하려고 했을까? 그런데 그렇지 않았어요. 롯은 소돔이 멸망한다고 하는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도 소돔성을 탈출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왜 탈출하려고 하지 않았느냐 하면 소돔성에 살고 있는 다른 사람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경고에 대해서 무시하고 하나님의 경고에 대해서 그냥 웃어버리는, 아, 재밌는 이야기긴 한데 농담하지 마, 웃기지 마, 아, 너무 우스운 얘기다, 뭐 하나님이 우리를 멸망시킨다고, 아, 웃긴 얘기네, 너 지금 코미디 하는 거지? 이러면서 안 믿었죠. 소돔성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안 믿으니까 하나님의 경고를 들은 롯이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어, 잠깐만, 내가 잘못한 건가? 분명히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소돔성이 멸망한다고 했는데 사람들이 다 웃어버리네. 다 그냥 나를 오히려 웃음거리 취급하네. 어떻게 된 거지? 이러면서 오히려 롯이 생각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도 그럴 때가 많을 겁니다. 분명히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 배울 때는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했는데 실제로 친구들을 만나거나 학교에 가거나 집에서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해서 뭐 하려고 하면 다른 사람들이 다 그냥 어, 나를 비웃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아, 쟤는 저러고 산다. 어, 쟤는 왜 교회 다니는 애들은 저렇게 사네? 이러면서 비웃는 경우가 있어. 야, 교회 다닌다고 그렇게 꼭 해야 돼? 아니, 꼭 일요일 날 예배 드리러 가야 돼? 교회 가야 돼? 이러면서 우리를 비웃을 수도 있어요. 그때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다 이거예요. <clears throat> 어떨 때는 야, 나도 교회 다니는데 우리 아빠 엄마도 같이 교회 다니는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해. 우리는 하나님 말씀 따른다고 그렇게까지 안 해. 왜 너 이상하게 그렇게 하니? 이렇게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내가 잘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비웃는 우리 주변의 친구들과 주변의 사람들이 그런 경우도 많아요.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사람들이죠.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데 롯이 자기 사위들이나 친구들이 그렇게 하니까 마음이 흔들린 거예요. 마음이 흔들려서 소돔성을 탈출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경고를 듣고도 탈출하지 않고 있었죠. 그렇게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천사들이 롯의 손을 잡고 롯의 아내의 손을 잡고 롯의 두 딸의 손을 잡고 억지로 억지로 끌고 나간 거예요. 롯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와, 하나님 여기 멸망시키신다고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려고 이렇게 경고를 먼저 하시는군요. 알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아, 이게 다른 사람들은 다른 친구들은 하나님 말씀을 그냥 대강 대강 알아듣는데 이러면서 마음이 약해지니까 천사들이 롯의 손을 잡고 아내의 손을 잡고 딸의 두 손을 잡고 그냥 억지로 탈출을 시켜요. 그래서 탈출하게 되는데 롯이 탈출하고 나서 소돔성을 탈출하고 나서 어떻게 됐냐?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어요? 근원이 한번 말해볼래? 채팅해볼래? 롯이 소돔성을 탈출하고 나서 어떻게 됐나? 소돔성이 어떻게 됐어요? 한번 채팅을 한번 봅시다.
아, 그렇지. 동공지진은 뭐야? <laughs> 파괴되었죠. 우리 성경 우리가 읽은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부터 한번 봅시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 찾아보십시오. 여러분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라고 돼 있죠. 롯이 소돔성을 탈출하고 나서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유황과 불이 비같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성경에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하늘에서 유황과 불이 소돔과 고모라에 비처럼 떨어졌다는 거예요. 유황은 뭐냐 하면 그냥 우리 지구 밑에 있는 마그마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 것이 하늘에서 떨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서 보면 이게 하늘에서 떨어졌다라고 표현은 되어 있지만 다시 이렇게 정확하게 말하는데 뭐라고 돼 있어요? 여호와께로부터라고 돼 있죠. 하나님으로부터 마그마와 불이 비처럼 떨어지기 시작해서 어떻게 됐겠습니까? 성이 불타기 시작하고 성에 있는 사람들이 불타기 시작하고 그 성에 있는 모든 생물들, 집, 들판 이런 것들이 모두 불타기 시작해서 완전히 멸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소돔성이 왜 멸망했죠? 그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이어서? 그 사람들이 거짓말을 많이 해서? 그 사람들이 폭력적인 사람들이어서? 그 사람들이 혹은 롯이나 천사들을 해치려고 했기 때문에 멸망했나요? 아니에요. 아, 소돔 사람들이 나쁜 사람이어서 멸망당하고 착한 사람은 천국 가고 그런 게 아니에요. 소돔이 멸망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하나님께서 이 나쁜 행동을 멈추어야 된다고 하는 회개의 기회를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자기 욕심대로 살려고 했기 때문에 멸망당한 것입니다. 소돔성은 그래서 멸망당한 거예요. 노아의 홍수 우리 기억나죠? 노아의 홍수가, 이 노아는 배에 탔기 때문에 물에 빠져 죽지 않았지만 나머지 사람들, 노아의 방주에 타지 않은 사람들은 왜 죽었죠?
응? 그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이어서 죽었나요? 물론 성경에는 나쁜 사람들이라고 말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읽은 대로 이해하기는 뭐예요? 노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섬기는 사람들이 없었다, 이렇게 돼 있죠, 성경에. 노아만 의인이었다. 노아만 하나님을 두려워했고, 노아만 하나님을 어, 경건히 섬겼고, 노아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진지하게 여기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어, 방주에, 방주를 만들어서 방주를 탈 수 있었지만 나머지 사람들은 다 비웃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서 멸망했죠. 그러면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은 이천이십 년 구월 대한민국의 세계는 어떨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진지하게 여기고 그렇게 살아가는 세, 세상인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그렇지 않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이나 자기가 알고 있는 철학이나 자기가 알고 있는 어떤 그 지식보다 훨씬 못한 걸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뭐 철학을 가지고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은 말들을 하는데 사람들은 철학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무시하고 자기 생각과 자기 결정을 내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에도 왜 당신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뭐 인본주의나 자본주의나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그런 것대로 살지 않고 왜 당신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합니까? 라고 하면서 막 공격할 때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이 세상이 어, 꼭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비웃고 우리를 막 무시하고 잘못됐다고 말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될까요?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따라야 돼요. 왜냐하면 노아가 살, 살았을 때 홍수로 사람들이 심판받은 것처럼, 소돔성에 살던 사람들이 유황과 불로 심판받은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나 세상이나 세계는 심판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성경에는 <clears throat> 우리가 읽은 창세기에는 어, 노아나 이 소돔성이나 어, 이런 사람들이 심판받는 이야기가 자주 나옵니다. 자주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하나의 원칙을 가지고 판단을 하시는 재판관과 같은 분이신데 하나님께서는 재판을 내리시기 전에, 판단을 하시기 전에 경고를 먼저 해요. 말씀을 가르쳐주고 선지자나 이 선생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도록 도와줘요. 그런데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르쳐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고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스르륵 빠져나가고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는 사람들이 심판받고 결국에는 멸망당한다는 이야기를 계속 반복합니다. 만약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다면 이 성경책에 있는 여러 멸망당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무시하고 아유 그런 게 어딨어, 그냥 옛날 얘기지, 성경에 그게 옛날에 구약의 그런 일이지, 지금은 이천 년이 됐는데 대한민국에는 그런 일이 안 생겨, 얼마나 재밌는 게 세상에 재밌는 게 많은데 라고 하면서 무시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그냥 무시하고 사세요. 그렇게 무시하면서 살고 싶다면. 그렇지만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면 어떡할 겁니까? 나는 무시하면서 살려고 무시했는데 실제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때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비가 내리기 시작하니까 노아의 방주에 타려고 막 달려들었겠죠? 그런데 노아의 방주의 문을 누가 닫았어요? 하나님이 닫았어요. 그러니까 탈 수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무시하면서 살았지만 진짜 홍수가 오니까 방법이 없게 된 거죠. 롯의 사위들이나 소돔성에 살던 사람들은 롯의 말을 우습게 여기고 비웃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마음으로 생각하고는 진짜 그냥 재밌게 살았지만 실제로 불이 떨어지고 유황이 떨어질 때는 어떻게 됐어요? 한 사람도 살지 못한 거예요. 심지어는 누구도 살지 못했냐? 심지어는 롯의 아내가 천사에게, 천사의 손을 잡고 소돔성을 탈출하긴 했는데 이 롯의 아내는 소돔성을 탈출하다가 절대로 뒤를 돌아보면 안 됩니다. 소돔성을 탈출할 때 저 산 꼭대기에 가기 전까지는 절대로 뒤를 돌아보아서는 안 됩니다 라고 천사들이 경고했는데 롯의 아내는 막 탈출하다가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기 시작하고 유황이 떨어지기 시작할 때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봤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느냐? 소돔성에 살던 사람들은 유황과 불에 막 맞아서 불타 죽었는데 심지어는 어떤 사람도 어, 죽게 됐냐 하면 롯의 아내도 죽게 되는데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보기 시작한 거예요. 도망치다가 멸망당하는 소돔성을 뒤로 하고 이제 앞만 보고 달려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알려준 그 피난 장소로 거기만 바라보면서 달려가야 되는데, 도망쳐야 되는데 도망가다 말고 뒤를 돌아본 거예요. 뒤를 돌아봤다는 것은 소돔성을 다시 봤다는 거예요. 자, 질문. 롯의 아내는 왜 소돔성을 다시 쳐다봤을까요? 롯의 아내는 왜 소돔성을 쳐다봤을까요? 다시 돌아가고 싶어서. 와, 맞습니다. 아니, 우리 근원이가 또 갑자기 업그레이드가 됐네. 이 근투가 됐네. 응? 롯의 아내는 사실 도망치고 싶지 않았다는 거죠. 도망치고 싶지 않은데 천사가 손을 잡고 억지로 땡기니까 막 끌려간 거예요. 끌려가다가 무슨 생각을 했냐? 아, 나는 그냥 소돔성으로 돌아갈래. 나는 소돔이 너무 좋단 말이야. 소돔성으로 가서, 응? 소돔성으로 가서 나는 그냥 소돔성에서 사는 식으로 살고 싶어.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땡겨가서 내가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끌고 가는 게 너무 별로 싫은데 이러면서 소돔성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을 이렇게 보여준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뒤를 돌아보자마자 롯의 아내는 소금으로 변했습니다. 사람이 완전히 그 자리에서 죽어버려서 소금이 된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의 어, 일들을 하실 때 한 가지 기준을 가지고 하시는데 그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온전히 따르지 않고 오히려 이 세상의 것으로 따라가려고 하는 사람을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이 창세기 십구 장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 누군 것 같아요? 나는 롯의 아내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죠. 경고도 들었죠. 와, 멸망당하는구나. 그 얘기를 들었죠. 게다가 천사가 어, 빨리 탈출하지 않으니까 손을 붙잡고 막 끌어가지고 구해줬잖아요. 구해, 구해줬는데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속에는 뭐가 있었어요? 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사는 것보다, 내 손을 잡고 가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보다 나는 내 맘대로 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나는 내 친구들이 하자는 대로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나는 이 세상에 재밌는 거를 그냥 끝까지 하고 싶어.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그렇죠. 미련을 못 버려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롯의 아내가 제일 불쌍한 것 같아요. 자신의 남편, 나, 자신의 두 딸이 같이 탈출했잖아요. 같이 탈출해서 같이 살아야 되는데 같이 탈출했는데 혼자만 소금 기둥이 돼서 죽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 같이 교회 다니잖아요. 다 하나님의 말씀 듣잖아요. 우리 주일학교 우리 아이들 하나님의 말씀도 배우고 하나님이 어떻게 살으라고 하는 것도 다 아는데, 그래서 우리, 우리 가족은 다 교회 다니기도 하고 내 친구들도 다 교회 다니고 그러는데, 나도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결국에는 이 세상이 심판받을 때 같이 천국에 가지 못하고 혼자만 떨어지게 된다면 얼마나 불쌍하겠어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이 세상에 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어, 진심으로 따르려고 할 수도 있었는데, 아, 그때 나는 그냥 내 맘대로 사는 게 너무 재밌었어. 내 친구들은 다 하나님 안 믿는 친구들은 나한테 어, 하나님 얘기 안 하고 그냥 같이 재밌게 노는 거 하고 그냥 좋았는데, 그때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했을 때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아서 결국에는 어, 같이 교회 다녔지만, 같이 예수님을 믿었지만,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혼자만 이 세상에 대한 미련을 못 버리고 혼자만 떨어지게 된다면 얼마나 불쌍하고 안타깝겠냐는 거죠. 결국 그래서 롯과 롯의 두 딸만 살아남게 됐어요. 자기 가족들이 다 탈출했는데, 가족들이 다 탈출했는데 혼자만, 혼자만 소금 기둥으로 변해서 죽어버린 거죠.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지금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배드리고 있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생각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는 어떤 세계예요? 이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는 사회인가요? 아니에요. 우리들의 친구들 중에도, 내가 만나서 즐거워하고 같이 다니는 친구들 중에도 하나님의 말씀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여러분, 누구의 말을 더 중요하게 여길 거냐는 거예요. 누구의 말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누구의 말을 따르는 것을 내가 하겠냐는 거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경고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이 우리가 그렇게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죽으신 거예요. 우리가 나의 죄 때문에 내가 십자가에 그렇게 죽어야 하는데 예수님이 대신 죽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죽은 것을 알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면 우리가 그렇게 죽어야 되는 벌을 받지 않게 되겠지만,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알고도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그 사람은 결국 하나님의 벌을 받게 될 거라는 것이죠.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했어요. 이 세상에 심판을 주겠다. 이 세상은 심판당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 이 지구상의 모든 세계의 사람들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예수님이 곧 우리를 심판하러 오신다. 그러니 그 전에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기억하고 마음을 고쳐라. 마음을 바꿔라. 이 세상에 미련을 가지지 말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천국으로 탈출해라 라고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에게 경고를 했습니다. 벌써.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게 우리에게 경고예요. 경고. 이 경고의 말씀을 잘 듣고 내가 마음을 고쳐먹고 세상을 보는 눈을 제대로 뜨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면 다행이겠지만, 미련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 못해서 혹은 내 맘대로 살고 싶어서 내 멋대로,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내가 좋아하는 걸 하기 위해서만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롯의 아내와 똑같은 사람이 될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 세상 사람들, 내 친구들, 이 사회가 어떻게 말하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지키는 것을 어, 노력해야 돼요. 그러니 하나가 필요하겠죠. 뭡니까? 성경을 잘 읽고 잘 배우고 잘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알겠죠? 성경을 잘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잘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같이 못 드려서 교회에서 성경 말씀 배우고 어, 성경 말씀 음, 어, 깨닫는 것들이 지금 힘들어서 너무 안타깝지만 집에서 성경을 꼭 읽으십시오. 성경 꼭 읽고 하나님의 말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성경 읽고 하나님 말씀 배우는 거에 대해서 귀찮아하고 못마땅해하고 피곤해하고 불평불만을 가지는 사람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도 성경 읽고 우리 성경 말씀 나눠보자 하면 아, 그걸 지금 해야 돼? 꼭 해야 돼? 너무 피곤한데? 내일 하면 안 돼? 너무, 너무 일찍 하잖아. 너무 늦게 하잖아. 너무 길게 하잖아. 너무 말이 많잖아. 온갖 변명과 온갖 핑계와 불평과 불만을 쉴 새 없이 말해요. 그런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러면서도 자기는 천국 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이 우리 길에 굴러다니는 돌멩이보다 더 많아요. 그렇지만 그런 사람들은 돌멩이보다 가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고 잘 이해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갈 것을 열심을 내야 돼요. 알겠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될 거예요. 자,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 아니, 그렇게 하고 싶은 사람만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